안녕하세요. 작년부터 고화소 카메라가 계속 출시되는 가운데 소니에서도 2022년도에 102메가픽셀 카메라가 나오는 것이 아닌가라는 루머가 나왔습니다. 소니 A1 8K 카메라 출시로 인해서 소니 카메라의 위엄을 보여줬는데요. 심지어는 지금 미국에서도 재고가 없어서 팔지 못하고 있습니다. 물건이 들어오면 바로 팔려서 다음 주가 돼야지 또 재고가 나올 것 같다는 이야기입니다. 100메가픽셀 센서 이야기 자체는요, 작년부터 나오기 시작을 하였지만은 2021년도 카메라 소식에서는 아직 볼 수가 없었는데 2022년도에 나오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해봅니다. 소니 루머에 의하면요, A7R5가 될 수 있을 것 같다는 소식도 있는데요. 아직 그거는 정확하게 잘 모르겠죠. 센서 모델명은요, IMX555CQR로 만약에 여러분이 이 모델명을 나중에 들으시면은 아, 이게 100메가픽셀 센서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물론 다른 성능도 A1과 같이 빠르고 센서뿐만이 아니라요, EVF 또한 고화질이 되지 않을까, 스크린은 회전용으로 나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2022년도라고 했지만은 Q1이 될지 아니면 Q4가 될지는 전혀 알 수 없기 때문에 아, 그렇구나 정도로 알고 계시면 좋을 듯 해요. 캐논에서도 얼마 전부터 들리는 소식 중에요, 100메가픽셀 소식도 있었는데요. EOS R5보다 더 좋은 약 한 80메가픽셀의 카메라가 나오는 것이 아니냐라는 이야기는 전부터 있었지만은 캐논은 100메가픽셀을 타겟으로 하는 듯 합니다. 아직 정확하게 RF body용이 될지는 정해지지 않았다고 이야기를 하였고요. 단순히 R5 body에 센서만 넣은 카메라가 아닌 ergonomic하고 landscape나 아니면 스튜디오 사진을 중심으로 하는 body가 될 것 같다는 소식입니다. 소니가 미러리스 시장을 점점 리드하면서요, 미러리스 카메라 sales도 캐논보다 훨씬 많아졌는데요. 올해도 소니와 캐논이 눈에 보이게 경쟁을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서로 더 좋고 더 나은 기술로 카메라 출시를 하려고 하고 있는데요. 사실 저 같은 경우에는 좋은 카메라가 나오는 만큼 다 사고는 싶은데 가격 또한 너무 비싸기 때문에 혹시 캐논과 소니 중 고화질 고성능 카메라 가격을 지금 가격보다 얼마나 저렴하게 내리느냐에 따라서 카메라 시장 게임이 완전히 달라질 듯 합니다. 또한 캐논이 18년째 렌즈 교환식 카메라 시장, 즉 DSLR 플러스 미러리스 카메라 시장을 리드하고 있다고 이야기를 하였는데요. 사실 DSLR 판매량이 아직까지는 미러리스보다는 많기 때문에 캐논이 리드는 하고 있지만은 미러리스 쪽으로는 소니가 엄청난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상 뭐 향후 몇 년 안에 캐논의 그 기록이 깨질 수도 있겠죠. 그리고 또 올해 말이나 내년에 소니와 캐논의 그 카메라 시장 경쟁을 보게 되면 아마도 지금부터의 그 카메라 시장의 그 방향성을 조금 더 볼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전에 처음 미러리스 카메라 출시 뭐 또는 영상 전문 카메라가 출시가 되었을 때는 가격이 엄청나게 비쌌었지만은 지금은 그때보다 많이 내려간 것처럼 언젠가는 지금 저희들이 생각하고 있는 뭐 A1이나 아니면 캐논의 그 새로운 카메라도 언젠가는 가격이 떨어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보고요. 지금 많이 출시가 되는 미러리스 카메라들은 사실 조금 하이엔드 카메라로 일반 분들이 손쉽게 사용할 수 있는 카메라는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프로급 카메라도 물론 좋지만 저렴하고 일반 분들도 사용이 간편한 미러리스도 같이 많이 출시가 되면 더욱더 좋을 듯 합니다. 소니와 캐논이 뭐 루머가 잘 나오긴 하지만요. 특히 소니는 비밀 유지를 정말 잘하더라고요. 공개가 되기 일주일 전 정도 돼서야 비록 카메라 소식을 자세히 들을 수 있을 듯 합니다. 물론 카메라 소식이 알려지자마자 미국 튜브를 통해서 바로 여러분들은 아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 영상 시청도 감사드리고요. 카메라 정보를 제일 빨리 알고 싶으시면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